평택 진위역 쌍용 스마트 어반의 전세형 민간임대 아파트를 소개할게요. 계약금 2,200만 원부터 3천만 원만 있으면 계약이 가능하고 임대보증금이 2억대에서 3억대까지 10년 동안 더 들어가는 돈이 없이 주거가 가능해요. 이것이 가능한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이곳은 가곡 2지구 도시개발사업지인 경기도 평택시 진위면 가곡리 235-14번지 일대에 자리하고 있으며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 14개 동으로 1228세대로 구성이 되고 주변 산업단지의 배후 수요를 고려한 66타입, 77타입, 84타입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평택 진위역 쌍용 스마트 어반은 민간임대 아파트예요. 전세형 민간임대의 사업 순서는 땅 80% 이상 확보, 발기인 모집, 사업 자금을 확보, 도시개발계획 변경을 신청, 지구 단위 계획이 통과, 사업 승인, 착공을 실시하여 아파트를 건설하는 순서이고요. 즉 지금 계약하시는 분들은 사업 초기에 투자자의 개념이 강해서 낮은 분양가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전세형 민간임대 아파트는 일반 분양과 다르게 준공이 4에서 5년 정도 걸립니다. 스마트 어반의 사업 기간은 2024년에서 2028년 하반기 입주 예정으로 적은 돈으로 장기적으로 투자 및 주거 계획을 세우실 분들이 분양을 받으셔야 하는 상품이에요. 이곳은 민간임대 아파트이기에 준공 이후 월세, 전세를 놓을 수 있으며 사업기간 내에는 전매도 가능합니다. 임대기간이 10년 동안 부동산 관련 세금 없고요. 만 19세 이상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통장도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상급지로 가기 위한 발판으로 생각하고 분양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평택 진위역 쌍용 스마트 어반은 평택 북쪽에 위치하고 있기에 평택보다는 오산 생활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오산 중심 상권과 3km 내에 위치, 이마트, 롯데마트, CGV, 오산 한국병원, 오산시청, 오산경찰서 등 편의시설 및 관공서를 편하게 이용 가능하고요. 학교는 진위 초, 중, 고가 1.5km 이내에 자리하고 있네요. 1번 국도 경부고속도로 오산 IC 및 남사 진위 IC도 3km 이내에 자리하고 있어 팔달의 교통망을 가지고 있으며 진위역과는 약 1.5km 떨어져 있습니다. 스마트 어반 인근에 LG 디지털파크 일반산업단지, 진위 2 일반산업단지, 진위 일반산업단지, 진위 3 일반산업단지, 브레인시티 일반산업단지, 용인 남사 반도체 클러스터 등 조성 완료된 산업단지 및 추진 중인 산업단지가 많기 때문에 배후 수요로는 충분한 입지를 가지고 있고요. 24년 12월에 개통될 평택 동부고속도로, 27년 준공 예정인 동탄 트램, 남사 진위 IC, 오산역 GTX-C, 분당선 연장으로 교통 인프라는 더욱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스마트 어반은 전세형 민간임대 아파트이기 때문에 사업의 가능성에 초점을 두고 분양을 받으셔야 하는데요. 스마트 어반의 사업 가능성은 22년 6월 30일 가곡 1지구 도시개발구역 지정으로 가곡지구 개발에 첫 단추를 끼웠고, 스마트 어반이 들어올 가곡 2지구 도시개발사업 주민 공람 공고가 23년 7월 24일에 실시, 지구 단위 계획을 위한 서류는 평택시에 검토 중에 있는 상태예요. 평택시 인구가 50만이 넘기 때문에 다른 사업지와 다르게 경기도가 아닌 평택시에서 사업 승인을 받으면 사업이 바로 진행되는 거예요. 2030 평택 도시 기본 계획을 보면 진위권역에서 스마트 어반 구역이 주거지 환경 개선 지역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아직 지구 단위가 통과된 건 아니지만 주거지역으로 통과할 확률이 매우 커 보이네요. 사업만 진행된다면 전세형 민간임대 아파트는 합리적인 임대가로 10년 동안 임대가 가능하고 임대 신분을 양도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 아파트처럼 시세 차익도 실현시킬 수 있습니다. 일정, 임대가, 분양가, 허그보증, 중도금 대출 또는 민간임대 아파트의 세부 특성 등 민간임대 아파트는 복잡해서 알아야 할 지식이 있고 주의해야할 점도 있기에 정확히 설명 가능한 상담사를 찾기 어려울 거예요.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민간임대 아파트 전문 상담사가 상담 도와드립니다. 평택 진위역 쌍용 스마트 어반은 나라에서 정한 공공임대주택 표준 건축비로 건설을 하기 때문에 합리적인 임대가로 분양을 할 수 있는 것이고, 인건비 상승 및 자재값 상승으로 인해 앞으로 지방도 이런 분양가로 내 집 마련할 수 없어요. 이 정도면 굉장히 합리적인 임대가로 분양 중이라 할 수 있고요. 선착순 분양이기 때문에 호실 선택권은 시간과의 싸움이라 할 수 있겠네요. 설명 들어서 손해볼 거 없으니 관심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